안녕하세요, 돌빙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트래버스의 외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트래버스는 프리미어 등급이고 색상은 스칼렛 레드입니다. 전면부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기에는 왜곡 때문에 좀 어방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 전폭은 큰데 상대적으로 낮아 보이도록 디자인되어서 카메라에 납작해 보이게 찍히기 때문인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듬직하고 당당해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옆에서 보면은 보닛이 박스형으로 수평에 가깝게 뻗기보다는 날렵하게 낮아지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범퍼 아랫부분을 보면은 범퍼 하단에 까만 플라스틱이 이렇게 두껍게 자리 잡혀 있어서 범퍼 하단을 보호함과 동시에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두툼하고 튼튼해 보이는 느낌을 주게 됩니다. 트래버스는 전폭이 무려 이천 밀리미터, 딱 이 미터나 됩니다. 팰리세이드가 천구백칠십오고 뭐 카니발이 천구백팔십오 정도로 동급에서 가장 큰 전폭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운전이나 주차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은 제가 이 친구하고 천삼백 킬로미터 정도 함께 해보니까 적응하면 크게 문제가 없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동급 최대이긴 하지만 뭐 일, 이 센티미터 차이니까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면 그릴은 차량 크기에 걸맞게 널찍하고 시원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릴을 두르는 크롬도 이렇게 굵직하게 들어가 있고, 어, 엠블럼도 엄청 크네요. 한 뼘 정도나 됩니다. 이게 겨자가 굉장히 듬뿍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괜찮지만은 블랙 보타이면은 존재감이 훨씬 더 클 것 같습니다. 그릴 아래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전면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이제 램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답게 대장 같은 눈매를 가졌습니다. 끝쪽은 노란색 reflector가 부메랑 모양으로 위치를 하고 방향 지시등은 가운데에 있습니다. 그리고 엘이디 헤드램프인데요. 이게 뭐 나인 엘이디 디옵틱 뭐라고 하던데 모양이 정말 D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아래로 길게 주간 주행등이 뻗어 있고요. 아래에는 전구 타입으로 안개등이 들어가 있고요. 각종 등화류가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면은 뾰족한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뾰족하게 쭉 올라가서 보닛 끝까지 라인이 그어져 있고, 양쪽으로 곧게 뻗은 라인들이 입체감을 살려주고 큰 차체를 고급스럽게 표현해줍니다. 전면 windshield 센스부 쪽을 보게 되면은 카메라가 이렇게 보이는데 전방 거리 인식 카메라로 보입니다. 와이퍼는 평범한 와이퍼고요. 이게 만세가 <laughs> 가능합니다. 만세되는 게 뭐 특별한 게 아닌데 <laughs> 이게 매번 확인하게 되네요.
전면부는 마지막으로 엔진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버를 더듬어서 찾아서 살짝 밀어내면은 리프트 조버가 장착되어 있어가지고 가볍게 올라갑니다. 처음 겪어보는데 이거 진짜 감동인데요. 엔진룸은 잘 알지 못해서 가볍게 살펴보기만 하겠습니다. 전부 다 큼직큼직합니다. 이 삼 점 육 리터 육 기통 엔진을 돌리기 위함이겠죠. 진짜 크네요, 엔진. 이 핑크핑크한 냉각수 보조 탱크하고 오토 스탑을 감당해주는 배터리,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중요한 주행에 관한 부분은 주행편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고, 방음에 대한 이야기만 살짝 해보면은 눈에 보이는 엔진룸 방음 처리는 그렇게 특별해 보이진 않는데 주행 중 느껴본 엔진 소음은 상당히 잘 잡힌 인상을 받았습니다. 고배기량 대형 에스유브이라서 정숙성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텐데 시승해보시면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옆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모습이 트래버스의 하이라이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트래버스의 버스가 버스가 아닐까 하는 굉장히 긴 전장을 보여줍니다. 무려 오천이백 밀리미터, 오 미터 이십에 달하는 동급 최장인데요. 팰리세이드가 사천구백팔십 정도 되고 심지어 구 인승 그랜드 트랙스가 오천백오십인 걸 생각하면은 정말 길어서 이 덕분에 삼 열 거주성이나 트렁크 등 공간적인 이점을 많이 가지게 됩니다. 실사용하기에는 좀 부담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인데 계속 비교하고 있는 카니발을 생각하면은 비슷한 수준이라서 크게 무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디자인을 살펴보면은 이 긴 전장을 따라 라인이 쭉 그어져 있어서 너무 커 보이지 않고 둔해 보이지 않게 처리된 것 같습니다. 도어 아래쪽에는 또 크롬이 그어져 있고요. 창문의 테두리도 크롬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긴 전장에 비해서 비율상으로 차체가 낮아 보여서 세련된 느낌을 주는데요. 사실 전고가 낮기는커녕 천칠백팔십오 밀리미터로 큰 편입니다. 비교하고 있는 차량들을 보면 높은 편이란 걸 알 수가 있고요. 어, 그래서 승하차 시에 편의를 위해서 사이드 스텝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 차량은 없는데 순정 액세서리로도 설치가 가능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큼지막한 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휠하우스는 차량 색상과 동일하게 레드로 사다리꼴이고 그 아래로 큼직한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이게 트림별로 디자인만 다르고 사이즈는 모두 다 이십 인치입니다. 장착되어 있는 순정 타이어는 컨티넨탈의 엘엑스 이십 에코 플러스라는 제품인데 이백오십오에 오십오, 이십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야, 이거 진짜 큽니다. 폭도 진짜 넓은 것이 느껴지고요. 저희 부모님께서는 <laughs> 타이어밖에 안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 트래버스의 차체에 어울리는 크고 멋진 휠이라고 생각합니다. 캘리퍼는 이게 사이즈가 작은 건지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브레이크가 밀리는 것 같다라는 시승기를 봐가지고 걱정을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천삼백 킬로미터를 주행을 해보니까 제동력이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아니고 제가 트랙스를 지금 몰면서도 느끼고 있는 밟을수록 강하게 드는 그 브레이크 세팅 때문에 그런 후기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는 그 스타일에 익숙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고 봤지만은 대형급에 기대하는 즉각적인 제동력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러한 특성을 염두에 두신 채로 직접 시승을 통해서 판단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휠하우스의 간격은 앞쪽은 이 정도이고 또 뒤쪽은 이 정도, 어, 앞쪽보다 조금 간격이 더 크네요.
그리고 도어 쪽에는 트래버스 레터링이 붙어 있습니다. 이게 말리부 이쿼녹스 트래버스 콜로라도에만 붙어 있는데, 아, 이게 그렇게 만족도가 크다고 하더라고요. 하, 트래버스. 저도 트랙스 하나 사가지고 붙여야겠습니다. 사이드미러는 굉장히 큼직합니다. 차폭등이 각이 져서 멋진 디자인을 보여주고요. 어, 시인성은 시야 확보하기에 충분하고 사물이 큼직하게 좀 잘 보이는 게 특징이었습니다. 이게 프리미어 등급이라 가지고 운전석 쪽은 이씨엠 미러로 되어 있어서 눈부심이 덜합니다. 도어 손잡이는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갑게도 이 도어 버튼이 <laughs> 뒤쪽에도 있어가지고 어느 위치에서도 문을 여닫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트랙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삭제가 됐고 트레일블레이저는 원래 없어가지고 좀 아쉬운 부분이었는데 다행입니다. 전면부 이야기할 때 좀 민둥해 보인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roof rack이 앞부분에는 없어가지고 그렇게 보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Roof rack은 뒷좌석 부분부터 시작을 합니다. Roof rack이 마치 스케이트 날처럼 번쩍번쩍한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부분부터 시작을 하는데도 굉장히 길기 때문에 루프 박스 같은 걸 올리기에 굉장히 큰 용량을 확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천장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듀얼 패널 선루프라서 일 열 부분이 따로 돼 있고 차박할 때 진짜 좋았던 큼직한 이 열 선루프, 그리고 공기역학을 생각한 디자인의 끝에 저렇게 샤크 안테나가 보입니다. 차체에 어울리게 꽤 크게 지느러미 달려있네요. 지붕 위에 뭐 올리게 되면은 이 선루프가 무용지물이 된다는 게 참 딜레마인데요. 어, 트래버스는 실내 공간이 워낙 커서 짐을 두기 충분했기 때문에 저라면은 위에 뭐 올리기보다는 선루프 활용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극히 개인 취향입니다. 삼 열 창문도 널찍합니다. 외관편이니까 겉모습만 살펴보면은 뒷창문과 삼 열 창문을 연결하는 필러가 까만색이라서 일체감을 주기 때문에 삼 열 및 트렁크가 더욱 큼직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기 창문에 에너지 소비 효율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막간으로 연비에 대한 얘기를 해보면 복합 팔 점 삼, 도심 칠 점 일, 고속 십 점 삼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늘 그렇듯이 쉐보레는 연비 표기에 되게 보수적인 것 같습니다. 제가 실 오너가 아니어서 정확하진 않겠지만 천삼백 킬로미터 타면서 재보니까 이것보다 삼 킬로미터씩은 더 나왔거든요. 솔직히 기름 하마일까봐 <laughs> 걱정을 했는데 의외로 너무 잘 나와가지고 뭐 고백이랑 대형급 탈만하겠는데? 라는 착각에 휩싸이게 됐습니다. 주유구는 이렇게 왼쪽 편에 있습니다. 깔깍 눌러주면은 열 수가 있는데 어, 방금 세차를 했더니 물이 좀 흐르네요. 신기한 거는 주유구에 캡이 없습니다. 그냥 여기다가 주유구를 꽂아주면 되고 사용해보니까 이거 진짜 편리하더라고요. 이거 트랙스에 달 수 있으면은 진짜 장착하고 싶네요. 그리고 쉐보레의 자랑, 문짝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마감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몰딩 처리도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고 이 위쪽에는 스웨이드 재질로 처리가 돼 있네요. 차체 쪽에 몰딩도 잘 돼 있고 뭐 당연한 거겠지만은 이게 재질이 트랙스에 비해서 좀 더 좋은 느낌이 듭니다. 이제 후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듬직하게 생겼습니다. 굳이 커 보일 필요 없는 당당한 체구를 가졌기 때문에 후미등 부분이 튀어나와 있지 않고 자연스럽게 생겼습니다. 리어 와이퍼는 트래버스도 세울 수가 없네요. 어, 리어 스포일러 아래를 보면은 워셔액 분사구가 보입니다. 후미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튀어나와 보이는데 <laughs> 이게 안쪽이었네요. 이게 좌우로 두 줄로 쭉 그어져 있고 전조등과 마찬가지로 갈퀴 같은 모양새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멀리서는 볼 수 없는 부분인데 가까이서 뜯어보니까 디테일이 굉장히 살아있네요. 리플렉터가 앞쪽과 비슷하게 쭉 날렵하게 뻗어 있는데 덩치가 커가지고 둔해 보일 수 있는 외관 디자인을 스포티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각진 것보다 날카로운 마무리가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가운데 부분은 커다란 크롬이 가로지르고 있는데 레드라인은 블랙 크롬으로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트래버스의 후면 디자인의 가장 큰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크롬의 아래를 살펴보면 카메라들이 보이는데요. 왼쪽이 후방 카메라고 이 오른쪽에 있는 거는 디스플레이 룸미러 카메라입니다. 그 오른쪽에 있는 거는 카메라가 아니라 이게 워셔액 노즐이라 가지고 이 후방 카메라와 룸미러 카메라를 세척을 해줍니다. 양쪽은 번호판 등이 자리 잡고 있고 레터링은 왼쪽에 차 이름하고 사륜 표시가 되어 있는데 트래버스는 버튼을 돌려가지고 구동 방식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등급 표시가 되어 있고요. 범퍼를 가운데에 길게 쭉 가로지르는 크롬 라인도 굉장한 포인트입니다. 이 위아래로 큼직한 크롬이 후면 디자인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좌측 하단에는 리플렉터 아래로 네모난 머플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머플러는 좌우에 한 쌍이 있는데요. 뭐 당연하겠지만은 좌우 모두 진짜 머플러입니다. 후륜 서스펜션은 five link 서스펜션이라고 하던데 이게 주행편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은 이, 삼 열 승차감이 기대 이상이라서 정말 놀랐습니다. 이 five link 서스펜션의 역할이 크겠죠. 범퍼 아래쪽을 보면은 트레일러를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이 양옆에 핀을 풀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오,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 왼쪽 편에 있는 거는 커넥터인 것 같습니다. 트레일러랑 전기적으로 연결해주는 장치인 것 같고, 이 연결 부위가 굉장히 튼튼하다고 합니다. 최대 이 톤 넘게 견인이 된다고 하는데 티비엔의 바퀴 달린 집에 섭외가 됐던데 이 확실한 견인력이 결정적인 섭외의 이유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트렁크는 위쪽이 아니고 이 아래쪽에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주면은 전동으로 열리게 됩니다. 전동 트렁크는 전 트림에 기본 적용되어 있는 옵션입니다. 트렁크 용량은 내관편에서 이어가도록 하고 지금은 기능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버튼을 눌러서 닫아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프리미어 등급에는 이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 트레일블레이저도 있었던 bowtie projection. 스마트키를 소지하고 트래버스의 뒤로 다가가면은 이렇게 bowtie가 바닥에 표시됩니다. 이 부분을 발로 툭 차주면 열리게 되는데, 사용하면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거는 오류가 거의 없고 반응률이 좋다는 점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차주면은 닫을 수가 있습니다. 경고등이 깜빡이면서 약간의 시간을 준 다음에 서서히 닫히게 됩니다. 트렁크가 열리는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